자, 페이지 백일 쪽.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넓이하고요. 자, 세 가지 남았습니다. 삼각형의 넓이, 평행사변형의 넓이, 사각형의 넓이. 한세 한 번만 더 봐줘. 더 봐봐. 삼각형의 넓이. 한 번만 더 봐줘.
너를 위해 너를 위해서 다시 하는 거야.
응? 삼각형의 넓이, 평행사변형의 넓이, 사각형 넓이 이렇게 세 개 하겠습니다.
사랑스러워. 아, 이 사람 너무 사랑스러워.
어떻게 여기 여기 넓은 데 놔두고 다 저기 숨어가지고.
저를 싫어해서 그래요.
<clears throat> 너 혹시 자, 자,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 공식 유도해 볼게요.
빨갱이 맞지?
삼각형 자, 세 개 배우면 돼. 세 개 배우면 돼. 넓이.
와.
자, 이것도 아까 배운 거. 자, 따라해봐. 높이는 빗변.
높이는
높이는 따라해봐. 빗변 빗변.
빗변 사인
사인. 사인. 음, 높이는 빗변 사인이었습니다. 빗변 사인. 동의하시죠? 자, 변 쓸게요. A, B, C 되겠습니다.
A
요 높이, 이거 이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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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높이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빗변. 이쪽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요, 빗변이 B입니다. B 사인 C가 된다고요. B 사인 C. 높이가 B 사인 C입니다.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안비야 A 곱하기 H입니다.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근데 이 높이가 뭐냐? 높이는 B 사인 C라고 할 수 있죠. 빗변 사인입니다. 빗변 사인. 자, 대신 대입할게요. 이분의 일 C, H 자리에 B 사인 C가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A, B 사인 C. 자, 갑니다. A, B 사인 C. 자, 따라하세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두 변
두 변
두 변
사인 긴각.
사인 긴각
사인 긴
이게 넓이 공식이에요. 자, 그렇게 해보면, <clears throat> 그렇게 해보면, 어, 두 변이 꼭 저렇게, 이건 아니지. 이분의 일 B, C, 그럼 사인 A가 되겠죠. 이분의 일 에이씨가 되겠죠. A, C, 사인 B가 되겠죠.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긴각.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긴각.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이분의 일 A, B, 사인 C, 이분의 일 B, C, 사인 A, 이분의 일 A, C, 사인 B.
이분의 일
됐어요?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긴각. 어떤 각이 주어지더라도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의하시죠? 음. 자, 가볼게요. 이십일 번부터 <clears throat> 이십일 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A는 사, B는 이 루트 삼, 자, C는 육십 도라 그랬습니다. 예, 두 변 입장에서 보면 얘는 사인 끼인각이네요. 사인 끼인각, 끼인각, 끼인각. 자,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A, B, 사인 C가 되겠습니다. 이분의 일 A, B, 사인 육십 도. 사인 육십 도 얼마더라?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감사합니다. 예, 약, 약분해서 육이 되겠네요. 예, 육 이렇게. <clears throat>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끼인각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 A는 칠이고요. C는 팔이라이에 B가 백오십 도라고 그랬습니다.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B가 되겠습니다. 적용해 볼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칠 곱하기 팔 사인 백오십 도. 자, 사인 백오십 도는요, 사인 삼십 도로 계산하는 겁니다. 사인 삼십 도. 아까 뭐라 그랬어? 사인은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면 값이 같아요. 사인 삼십 도로 계산하면 돼. 아시겠죠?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칠 곱하기 팔 곱하기 이분의 일. 그렇죠. 약분하니까 이가 되겠습니다. 십사가 되겠네요. 십사. 자, 넓이 구하는 헤론 공식 하나 설명할게요. 헤론 공식. 헤론 공식. 넓이 구하는 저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대요. 자, A는 A는 칠, B는 팔, 예, C는 구라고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쓰면 좋은 공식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드릴게요. 우리, 우리 책에는 헤론 공식을 설명 안 하고 있는데 선생님 추가로 설명하고 있어. 자, 공식은 뭐냐? 넓이는 루트 S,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입니다. 네, 이렇게. 그럼 S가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S가 뭐예요, 선생님? 이거 A는 변이야. 변 하나, 변 하나, 변 하나. 그럼 S는 뭐냐? S는 세 변의 길이의 합을 이로 나눴습니다. 여기서 S 구해볼게요. 세 변의 길이의 합을 이로 나눈 게 S다. 칠 더하기 팔 더하기 구를 이로 나눴습니다. 이분의 이십사, 십이네요. 자, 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넓이 갑니다. S, S 빼기 A 오, S 빼기 B 사, S 빼기 구, 삼이 되겠습니다. 요거 십이죠? 십이, 십이. 그래서 십이 루트 오 이렇게 하실 거예요. 요거는 책에 없는 설명입니다.
괜찮은 방법 같아요. 자, 해롱 공식을 언제 쓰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쓰는데 S, S 빼기 한 변, S 빼기 한 변, S 빼기 한 변. 그럼 S는 뭐냐 과연? 세 변의 길이합을 이로 나눈 겁니다. 자, 우리 책에서는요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자, 우리 앞에 배운 게 있는데 세 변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예, 우리는 코사인 법칙의 변형을 쓸 수 있습니다. 코사인 법칙의 변형. 근데 순서가 이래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 코사인 변형을 쓸 수 있다고. 자, 코사인 C를 구하면 우리는 사인 C, 사인 C를 구해볼 수 있어. 이해됐죠? 그럼 어떻게 해요? 넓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C에다가 넣어서 계산하려고 하는 거예요, 넓이를. 자, 코사인 C부터 구해야 돼. 갑니다. C 제곱, A 제곱 플러스 B 제곱, 이에이비 적용하겠습니다. 사십구, 팔, 팔은 육십사, 구, 구, 팔십일, 이, 칠, 팔. 해보자. 백십삼. 백십삼에서 팔십일을 뺄까요? 얼마? 삼십이, 이, 칠, 팔. 자, 십육이랑 약분되네요. 십육이랑 십육이랑 약분돼서 이가 되었습니다. 칠분의 이입니다. 뭐가 이? 뭐가? 코사인 칠분의 이라고. 자, 코사인이 칠분의 이예요. 칠분의 이. 그러면 여기는 피타고라스 해보면 루트 사십오입니다. 루트 사십오. 이해되셨죠? 사십구 빼기 사니까 루트 사십오. 자, 갑니다. 사인은 칠분의 루트 사십오, 삼 루트 오죠. 안녕하세요. 자, 그럼 넓이 구할 수 있겠죠. 넓이 이분의 일 A B 사인 C는 칠분의 삼 루트 오가 되겠죠. 약분합니다. 약분, 약분 해서 십이 루트 오. 자, 방법이 두 개를 설명했어요. 우리 세변이 주어졌을 때 코사인 값을 구한 다음에 사인 값을 구한 다음에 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새로운 공식 만들었습니다. 해롱 공식. 진영이 같으면 넌 어떤 걸 쓸 거야?
더 편한 거예요.
어, 이게 어느 게 편하고 물어보는 거야.
왼쪽 거.
이게 편해. 해롱 공식 편해? 해롱 공식이 편하다고 판정이 되면 이, 이해가 됐으면 해롱 공식 외워야 쓸 거 아니야. 그럼 진영이 해롱 공식 썼어?
아니, 아직 안 썼어요.
아, 이제 쓸 거지?
예.
음.
아,
자, 우리 교과서에 풀이 요구하는 건 이건, 이겁니다. 코사인 C. 그죠? 자, 칠 제곱, 팔 제곱, 구 제곱, 이, 칠, 팔. 계산했더니 칠분의 이. 사인을 이용해서 코사인은 칠분의 삼 루트 오 구했습니다. 자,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C. 요, 요게 우리 교과서 풀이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여러분이 좋으실 대로 하세요. 자, 저는 이십육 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 해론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십육 번. 해롱 해롱. 이건 몇 번이야 근데? 이거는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해보겠습니다. 이십육 번. 이, 삼, 사라고 주어졌습니다. S 구할게요. S는 뭐냐? 이분의 세변의 길이 합이다. 이분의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다. 이분의 구네. 자, 넓이는 넓이는 루트 S, S 빼기 한 변, S 빼기 한 변, S 빼기 한 변으로 구할 수 있다. 이분의 구, 이분의 구에서 얘 빼야 됩니다. 이분의 사를 빼면 이분의 오, 이분의 구에서 이분의 육을 빼면 이분의 삼, 이분의 구에서 이분의 팔을 빼면 이분의 일. S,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 한 거예요. 분모 십육, 사로 나오죠? 사. 자, 구는 삼으로 나옵니다. 삼, 루트 십오. 사분의 삼, 루트 십오가 되겠죠. 이쪽 풀이 방법으로 해드릴까요? 두 번째 풀이 방법? 한번 해볼까요? 넘어가요. 할까요? 넘어갈까요? 나 혼자 놀고 있구나. 나 혼자 잘 놀아. <laughs> 진짜 나 혼자 놀게 하네. 한비가 앞에서 되게 난감해 하잖아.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 건가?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건가? 다른 방법으로 한 번 더 할까? 그냥 넘-, 넘어갈까?
넘어가요.
네, 알겠습니다. 넘어가래요. 그 다음은 다음 페이지 백이 쪽 평행사변형 세 개 중에서 두 개 남았습니다. 평행사변형의 넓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 넓이, 평행사변형, 사각형 넓이 하면 오늘의 목표는 달성하겠습니다. 가시죠. 삼각, 삼각형의 넓이. 자, 두 번째 평행사변형의 넓이입니다. 평행사변형 넓이. A, B, C, D가 되겠네요. A, B, C, D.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은요, 이러겠습니다. 예, 평행합니다. 길이 같습니다. 어, 요각 대각 같습니다. 대각. 대각 같습니다. 요 두 각의 합은 얼마입니까? 백팔십 도.
이웃한 두 각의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백팔십 도, 백팔십 도, 백팔십 도, 백팔십 도. 이웃한 두 각의 합은 항상 백팔십 도예요. 자, 여기를 세타라고 할게요. 여기를 A라고 할게요. 여기를 B라고 할게요. 자, 평행사변형은요, 이렇게 잘라보면요, 아, 삼각형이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이 삼각형 넓이에 두 배 하시면 되겠죠. 됐죠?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긴각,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긴각. 자, 이쪽 삼각형의 넓이는요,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긴각 이렇게 되겠습니다. 평행사변형 두 개 곱하기 이 하시면 되겠네요. 꺼져. 그래서 에이비 사인 세타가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두 변 사인 긴각. 삼각형이 두 개라 생각하시면 돼요. 두 변 사인 긴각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세 번째 사각형의 넓이 가겠습니다. 사각형의 넓이. 자, 사각형의 넓이 구할 때는요, 대각선의 길이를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대각선, 대각선 A, 대각선 B, 그 다음에 예, 세타. 어? 근데 선생님 여기서 표현 좀 안 했다. 자, 봐봐. 봐봐. 각이 여기 각이 안 가르쳐주고 만약에 여기 값이 가르쳐줬어. 그래도 여기 값 써도 돼요. 왜냐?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요. 사인 이 각이나 사인 이 값은 같아요. 사인 백이십 도, 사인 육십 도 값이 같아요. 백오십 도, 사인 삼십 도 값이 같아요. 그러니까 세타가 꼭 여기 값만 가르쳐줘야 되는 건 아니야. 여기 값 가르쳐줘도 돼. 여기도 마찬가지죠. 요각하고 요각은 합이 백팔십 도죠. 그래서 사인 이 값이나 사인 요 값이나 같아요. 주어진 거 그냥 쓰면 돼요. 뭔 소리인지 이해되시겠죠? 자, 자 여기서는 공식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요, 요 대각선에 평행선을 그려요. 안 평행한데? <laughs> 평행선을 그려요. 이쪽에도 평행선을 그려요. 예, 이렇게. 요 대각선에 평행선을 그려요. 이쪽에 평행선을 그려요. 이렇게. 평행하다 하자. 평행하다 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지금 우리가 새로 그린 이 평행사변형하고 요 안에 있는 여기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냐? 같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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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 사각형의 면적은 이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띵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A였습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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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였습니다. B, B가 되겠죠. 세타, 세타가 되겠죠. 세타, 세타. 평행사변형의 대각은 같으니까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이 밖에 있는 이 평행사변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A, B, 사인 세타죠. 밖에 있는 평행사변형 여기 큰 사각형은 A, B, 사인 세타였습니다.
근데 이 사각형 면적은 어떻게 해요? 이 사각형 면적은 반띵. 아, 사각형 면적은 반띵이 되겠네요. 이분의 일 대대. 자, 이거 두 변 아닙니다. 따라하세요. 이분의 일 대대 사인 긴각.
이분의 일.
대대 뭔지 알죠? 대각선, 대각선. 이거 대각선 길이, 대각선, 대각선 길이 주어졌다고요. 사각형 넓이 구할 땐 이분의 일 대대 사인 긴각. 자, 요거는 세 개 배웠습니다. 마지막 시간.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두변 사인 긴각. 평행사변형 에이비 사인 긴각. 사각형 이분의 일 대대 사인 긴각. 이분의 일 대대 사인 긴각. 이렇게. 자, 이십칠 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이십칠 번 평행사변형의 넓이네요. 사, 육, 사, 육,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평행사변형의 넓이는요, 두 변 사인 긴각입니다. 사인 육십 도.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죠. 약분하니까 십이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예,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이 없어요. 두 변 사인 긴각. 왜냐? 삼각형이 두 개니까요. 삼각형 구하려면 원래 이분의 일이 있어야 돼요. 곱하기 이 했잖아요. 응? 이십구 번. 어? 조건이 비슷해 보이는데 조건이 좀 다른 게 있죠? 어디입니까? 삼, 사 루트인데 요각을 안 가르쳐주고 백삼십오 도 가르쳐줬습니다. 아, 이거 구할 수 있구나. 항상 사십오 도 써도 되겠네요. 그죠? 사십오 도. 어, 사십오 도. 여러분 사인 백삼십오 도보다는 사인 사십오 도가 더 편할 거란 말이죠. 자, 두변, 두변 사인 긴각 사십오 도. 어, 십이 루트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자, 이거 이네요. 예, 약분 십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페이지 마지막 사각형의 넓이를 가보겠습니다. 사각형 삼십일 번. 뭐야? 어, 사각형이죠. 자, 대각선 하나는요 육이네요. 대각선 하나는요 팔이네요. 사이에 껴져 있는 각이 백이십 도입니다. 자, 사각형 면적은 이분의 일 대대 사인 긴각, 이분의 일 대대 사인 긴각, 이분의 일 대각선 대각선 사인 긴각 되겠습니다. 이분의 일, 육, 팔, 사십팔. 자, 사인 백이십 도는 사인 육십 도 같습니다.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사랑 약분되니까 십이 루트 삼이 되겠죠.
삼십사 번. 오늘의 선생님이 칠판에 풀어주는 문제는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사각형인데 조금 활용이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A, B, C, D 오, 사, 팔, 삼십 도, 육십 도. 자, 이건 대각선 가르쳐준 게 아니니까 대각선, 대각선 길이 가르쳐주면 대, 대, 이분의 일, 대, 대, 사인 끼인가 하면 되는데 이건 대, 대각선 하나도 안 가르쳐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구할 거냐? 이 넓이, 이 넓이. 이거 하나 구할 수 있어요. 삼각형. 이쪽 삼각형 넓이 구하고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끼인가. 그럼 구할 수 있잖아요. 아니, 이 밑에 거 구할 수 있잖아요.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끼인가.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끼인가. 우리 한땡땡 요새 요즘 학교 가고 있어서 되게 힘들어 보인다, 표정이. 머리에 뭐, 뭔가 안 들어가고 있네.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이제 위에 게 문제죠. 왜? 두 변을 알아야 돼요. 두 변을 알아야 쓰는데 요 변의 길이를 몰라요. 자, 요 변의 길이는 코사인 법칙 쓸 겁니다. 요쪽에서 두 변 끼인각이라서 두 변 끼인각에서 코사인 법칙 쓰면 돼요. 코사인 법칙. 여기 C래요, C. 요거 각 C니까 여기 C. 요거 <clears throat> B, A라고 하면 되겠죠. 자, 여기 비디의 길이부터 구해볼게요. 비디의 제곱은 코사인 법칙 요거 말고 나머지 두 변 사 제곱 팔 제곱 마이너스 이, 사, 팔 코사인 육십 도가 비디의 제곱을 구하는 방법. 오늘 배운 거 코사인 법칙 요거의 제곱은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육십 도. 십육, 육십사, 팔, 팔, 육십사 곱하기 이분의 일, 팔십, 삼십이, 사십팔. 됐습니까요? 루트 씌워야 됩니다. 자, C는 루트 씌우겠습니다. 루트, 루트니까 사 루트 삼이 되겠죠. 이렇게. 자, 넓이 구할게요. 자, 이쪽 넓이, 이쪽, 이쪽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낀각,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입니다. 자, 이쪽 삼각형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삼각형 넓이와 삼각형 넓이를 구해서 더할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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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루트 삼, 팔 루트 삼. 따라서 더하니까 십삼 루트 삼이 되겠죠. 예, 이렇게.